자, 안녕하세요. 오늘 십이월 십이일 어, 스마일어게인 사십오 회차를 맞아서 우리 강혜경 대표님과 함께 순천역에 나왔습니다. 시니어 피디 정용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확진자가 많아져도 코로나가 닥쳐도 우리는 웃고 살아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다 같이 웃음을 잃지 않도록 한번 웃어봅시다. <laughs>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코로나 물러가라!
순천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날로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늘어나는 가운데 많이들 위축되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이 년 가까이 코로나에 힘들었어도 한 번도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을 아파하거나 뭐 다른 일로 인해서 일을 못 해보거나 하는 일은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웃음이 얼마나 최고의 코로나의 방역인지 저는 실로 몸소 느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웃는 날까지 순천이 웃는 날, 순천이 빛과 같이 정말 멋지게 웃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순천역에서 이렇게 스마일 어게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웃어봅니다. <laughs> 자, 다시웃자 대한민국 순천이 웃는다. 자, 이덕자 선생님께서 오늘 이렇게 어, 순천역에 오셨는데 날마다 이렇게 웃으니까 피부도 좋아지시고 얼굴 빛도 좋아지셨는데 오늘 이렇게 또 웃어보니까 어떤 느낌이 오신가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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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또 이 가슴이 확 열리면서 더 기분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네. 아, 기분이 더 텐션이 올라갔다.
예. 네.
근데 이렇게 순천역에 지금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자, 우리 같이 한번 이제 바람이 웃는 속도만큼 우리도 바람 따라 웃어본다.
음, 바람이 웃는 속도만큼 우리도 바람 따라 웃어본다.
자, 신나게 바람의 속도처럼 한번 웃어봅니다.
네.
시작!
어!
<laughs> 자, 순천의 광장에서 바람이 불고 있는데도 우리 순천역 광장에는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순천이 여행하기 제일 좋은 곳 일 위로 바, 발표된 거 아시죠?
네.
그만큼 순천은 아름답고 고장이 좋고 사람들의 인심이 좋아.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예쁜 사람들이 많은데 마침 예쁜 미인 한 분이 지나가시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구요?
나야, 걸렸어.
<laughs> 뭐 할까요? 웃어볼까요?
자, 뒤로, 뒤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시작!
자, 스마일 어게인. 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